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시월 셋째 주 이 시간 주일학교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 한 친구 한 친구 너무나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어, 기쁘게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우리가 어, 절기공과를 함께 살펴볼 텐데 어, 이단 경계주일에 관한 말씀을 나눠볼 겁니다. 어, 공과 뒷부분에 보면 절기 공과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단 경계주일에 관한 말씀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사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음, 예레미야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음, 우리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어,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밑에 쪽에 다시 읽겠습니다. 또 시작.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짓을 전하는 이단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잠깐 기도하고 우리 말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어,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예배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 저희가 절기공과 이단에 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말씀을 잘 듣고 또 잘 마음에 새기고 또 순종하는 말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잘 분별하여서 어, 다른 이단이나 또 다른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받아들이고 또 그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말씀에 잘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 우리 음, 이번 주 암송 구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아멘. <gasps> 어, 우리 친구들 앞에 가방이 두 개 있습니다. 아마 이 가방에 대해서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이 가방은 어, 명품 브랜드인 어, 프랑스산 어, 루이비통이라는 가방입니다. 어, 굉장히 고가의 가방이기 때문에 어, 짝퉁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어, 짝퉁이라는 것은 진짜와 거의 흡사한데 진짜는 아니죠. 그쵸, 친구들? 밑에 보니까 쌍둥이가 아니랍니다라고 적어져 있어요. 이 둘 중에 하나가, 하나는 진짜고 하나는 짝퉁이라고 해요.
어, 선생님도 이 가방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절대 구분을 못합니다. 그런데 이 중 어, 하나는 진짜, 하나는 가짜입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어, 믿음도 가짜가 있다고 합니다. 어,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와 별로 어, 다르지 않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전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믿는 우리 곁에 다가와서 우리의 믿음을 어, 미혹하고 또 무너뜨리려는 사람들, 바로 어, 이단이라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굉장히 많은 어, 이단들이 있습니다. 진짜 같은 가짜로 우리의 눈과 마음과 어, 믿음을 어, 유혹하는 이런 이단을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유다 어, 여호야김 왕과 어, 시드기야 왕이 어, 다스리던 때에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활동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마 예레미야에 대해서 어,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예레미야 하면 혹시 생각나는 단어가 있나요? 어, 우리 어, 하영이가 어, 눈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들렸습니다. 너무 잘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어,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왜 눈물의 선지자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어, 많이 울었기 때문에. 오, 너무 잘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 벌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어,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 사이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어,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대는 유다의 이제 마지막 왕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어, 남유다가 망하는, 어, 바벨론에 멸망하는 그 시대에 활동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스라엘의 어떤 죄, 이스라엘의 부패함이 어, 이제 절정에 이르, 이르렀던 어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많이 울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하며 자기 욕심을 따라 악을 행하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고집과 죄에 대해 슬퍼하시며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나무로 멍에를 만들어서 자기 목에 걸고 시드기야 왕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바벨론을 어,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멍에라는 것은 바로 황소의 목에 가죽끈으로 매단 나무 막대기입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가운데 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가축을 길들이기 위해서 동물의 어깨에 지우는 것이 바로 멍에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 유다를 포함하여 주변의 나라를 지배하게 될 것이고 아무도 바벨론 왕이 지우는 멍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레미야의 목에 멍에를 메우셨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 왕의 멍에를 벗으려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망시킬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믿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이 아니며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반드시 멸망시킬 거라고 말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제사장들과 함께 모든 백성이 있는 곳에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어버렸다. 내가 느부갓네살이 빼앗아간 성전의 기구들을 이 년 만에 모두 다시 되돌려오게 할 것이다. 포로로 잡혀간 모든 유대인들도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서 꺾어버렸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냐와 싸우지 않고 자기 갈 길을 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는 누가 진짜 선지자일까요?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떤가요? 누구의 말이 참말이고 누구의 말이 거짓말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말씀을 다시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냐가 나무 멍에를 꺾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 그 대신 쇠 멍에를 만드셔서 모든 나라의 목에 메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쇠 멍에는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꺾어버린 나무 멍에보다 더 단단하고 꺾이지 않는 멍에였습니다. 이것은 유다 백성들이 아무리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고 벗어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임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는 하나냐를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보내지 않으셨는데 너는 백성들에게 거짓말을 믿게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너를 금년에 죽게 하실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냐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백성들은 누구의 말을 믿어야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같으면 누구의 말을 믿을 것 같나요? 당시 유다 백성들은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심판을 외치는 예레미야 선지자보다 회복과 위로를 주는 말을 하는 하나냐 선지자를 더 좋아하고 그의 말을 믿고 싶었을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였어요. 하나님이 보내시지도 않았는데 하나냐는 왕과 선지자들과 백성들에게 가짜 평화와 위로의 말을 하여 인기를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냐는 결국 예레미야가 전한 말대로 두 달이 지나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칠십 년을 보내고 그 후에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는 성경시대의 거짓 선지자들과 같은 이런 이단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는 이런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단은 얼핏 보면 우리가 믿는 기독교와 비슷해 보여요. 하지만 이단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 믿는 올바른 믿음에서 떠나 사람이 만든 거짓 종교입니다. 성경과 다른 가르침으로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성도들의 믿음과 삶을 무너뜨리려는 악한 사람들입니다. 최근에도 우리 친구들도 봤을 수도 있는데 뉴스나 언론을 통해서 잘못된 이단에 빠져서 개인의 삶과 가정이 파괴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주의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말씀에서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말씀 다 찾았나요? 다 찾았으면 우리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거짓 선지자들에게 어, 거짓 선지자들의 어떤 가르침이나 또 거짓 선지자들을 어, 주의하라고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어, 우리 친구들이 이단에 대해서 알 수도 있고 또 모를 수도 있지만 어떤 이단들이 있는지 우리 함께 조금 살펴보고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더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단에 여러 이단들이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이단들 가운데 어, 신천지라는 게 있습니다. 어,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최근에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켰고 또 가장 많은 개인과 가정을 어, 파괴했던 그런 이단 집단 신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구원파라고 합니다. 구원파, 또 하나님의 교회, 또 안식교, 통일교, 그리고 어, 몰몬교, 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라고도 하는데 어, 몰몬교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다락방이라는 이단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어, 이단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단들을 어, 만나거나 또 접촉한다면 굉장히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 경계해야 됩니다. 이런 어, 사이비 이단들은 처음에는 자신들의 정체를 숨기고 사람들에게 접근을 합니다. 어, 친구나 또 가족이나 또 아는 지인들을 통해서 접촉을 합니다. 친절하고 도움을 주는 것처럼 하여 자신의 모임에 데려갑니다. 한두 번 가다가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었을 때 자신들의 정체를 그때서야 밝힙니다. 그 사람들은 내가 다니는 교회도 목사님도 어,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잘못됐다라고 우깁니다. 한번 이단에 빠지면 거기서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어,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단들은 어떻게 우리를 속일까요, 친구들? 나를 잘 아는 친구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 무료로 어, 학원 공부를 가르쳐준다고 하고 또 상담을 해준다고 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어떤 취미 교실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서 접촉을 하고 또 공연이나 성경 공부 등을 어, 소개해주면, 소개해주는 척하면서 자신들의 모임에 참여하도록 어, 초대합니다. 이것이 이단들이 처음에 접근할 때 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해도 어, 교회 밖에서 이루어지는 모임이나 성경 공부 등에는 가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같이 가자고 말하는 사람이 어, 누구인지도 우리 교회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또 부모님, 선생님께 꼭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딱 한 번만 가보자고 해도 절대로 같이 따라가서는 안 되고 그 모임에 참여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우리 교회나 우리 목사님, 또 전도사님, 어, 선생님들이 백 퍼센트 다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목사님을, 또 선생님을, 또 전도사님을 어, 보내주신 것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어, 바르게 가르치시고 또 사랑으로 어, 돌봐주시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또 선생님들을 어, 따르고 배울 때 우리 친구들은 믿음이 쑥쑥 자랄 수 있고 또 건강하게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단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나에게 주신 믿음과 또 교회의 사랑을 굳게 어, 붙잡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특별히 이제 이단 경계주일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갖고 또 올바른 믿음을 갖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또 천국 가는 그날까지 어, 올바른 믿음, 올바른 신앙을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특별히 절기공과 이단에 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재 이 시대는 많은 잘못된 가르침, 또 우리를 유혹하고 현혹하는 많은 이단 사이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또 구약시대에도 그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고 또 올바로 전하지 않는 많은 사이비들과 또 잘못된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여서 올바른 신앙, 올바른 믿음을 갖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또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올바른 신앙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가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 코로나 가운데서 또 우리 친구들 늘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 건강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교장선생님이신 김종호 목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육체적인 또 건강과 또 영적인 하나님 충만함을 하나님께 허락하여 주셔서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또 말씀을 준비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늘 나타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암송구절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반절 영상 촬영 가정구원과에서 오늘은 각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들 아시겠죠? 어, 말씀 암송 우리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한 주간도 또 건강하게, 날씨가 갑자기 이제 또 많이 막 쌀쌀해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또 건강 조심하시고, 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우리 또, 어, 다음 시간 예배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